윤석열의 서울구치소 수감이 확정된 이후 너무나 좋은 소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대탈출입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내전을 유도하는 윤두창의 체포 직전 메시지 보고드립니다. 먼저 한덕수는 오늘 국정조사 특별위원회에 출석해 여러 절차상 흠결이나 실체적 흠결 등으로 봤을 때 계엄이 정상적인 것은 아니었다고 본다며 계엄은 잘못됐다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십이월 삼일 와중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과 대화를 한 기억이 전혀 없고 제게 사전 승인을 받은 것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즉 윤석열이 한 짓은 위헌이고 위법적이며 내가 국무회의를 소집한 것은 아니다. 난 살려달라 이겁니다. 웃기는 소리입니다. 너도 공범으로 말년을 아주 비참하게 두창이 옆에서 맞이할 준비를 하길 바랍니다. 기세 등등 하더니 말이 달라지네. 웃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재부 역시 오늘 손절치는 메시지와 함께 국민대도 건풍기 아줌마의 박사학위를 바이든할 준비를 하는데 말 그대로 대탈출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유는 역시 윤석열의 최후 때문입니다. 공수처는 이날 체포된 윤에 대한 조사를 마친 뒤 체포 시점으로부터 사십팔 시간 이후인 십칠일 오전까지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입니다. 조사를 마친 윤은 영장 실질심사가 이뤄질 때까지 서울구치소의 구인 피의자 거실에 구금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상 독방으로 볼 수 있고 그 전에 공포의 항문 검사를 통해 혹시 반입하지 말아야 할 물품을 소지했는지 확인합니다. 네, 생각만 해도 더럽지만 그래도 기분은 나쁘지 않습니다. 체포 과정과 그 뒤에 있을 일들이 너무 행복했기 때문입니다. 관련해서 중요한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쫄보인 게 뭐냐면 직접적으로 당당하게 나와서 생방송에서 의견을 밝힐 만큼의 용기도 없는 거예요.
음.
뭔가 이제 그런 어떤 돌발적인 상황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다 보니까 자기가 최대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러니까 녹화를 통해서만 입장을 내거나 아니면 자기 이제 지지층한테 뭔가 호소를 할 때도 에이포 용지 한 장짜리 그 타이핑한 거를 해가지고 밑에 사인만 해서 내보내는 방식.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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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뭔가 당당하게 자기 지지층한테 호소도 못하는 개쫄보다 라는 거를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맞아. 음.
음, 시간대별로 보면 오늘 새벽 네 시 이십육 분쯤에 관저 앞에 경찰들이 이제 도열을 했습니다. 뭐 세 시경부터는 사실 경찰 버스가 한남동으로 집결하는 모습이 연출이 됐었는데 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 정도 되는 이제 버스가 이제 기동대를 태우고 이제 윤갑근 변호사하고 김기현, 나경원 뭐 이 등등의 국민의힘 의원들이 어 진을 치고 영장 집행에 반발을 하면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그 앞에서 좀 대치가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충돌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었고 아, 조금 이제 시늉을 하다가 이제 물러나고 나니까 다섯 시 사십오 분쯤부터 해가지고 경찰 기동대가 바리케이트를 밀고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쯤에는 어, 관저 정문을 통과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일 차 저지선인데 정문 통과하고 나서 기동대 약 오십 개 부대니까 삼천 명 정도 되는데, <laughs> 자, 이때 이제 일 차 저지선 통과 이후에는 경호처가 아, 별도로 뭐 스크럼을 짜거나 혹은 뭐, 어, 진입을 막거나 하는 일이 없었고요.
음.
나중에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제, 어, 김성훈 경호처 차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나가서 막으라고 하는데도 그냥 대기 공간에서 가만히 있었다.
음.
이제 사실상 협조하는 쪽으로 입장을 바꿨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이제 한 세 시간 정도 대치를 하다가 열 시 삼십삼 분에 체포영장을 집행하면서 체포가 이루어졌습니다.
예.
자기가 이제 사회에서 내놓는 마지막 메시지잖아요. 그래서 사회에서 보여진 마지막 그 모습은 뒤통수였고, 어차피 이제 다시는 볼 수 없는 사회인 윤석열의 마지막 모습이 이제 뒤통수였고, 이제 사회 밖으로 나올 일이 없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런 어떤 최후의 메시지를 내는데 이 상황에서도 참 볼품없다, 메시지가.
예. 음. 음.
뭔가 볼, 이게 자기 지지자들한테 호소를 하고 싶으면 굉장히 좀 장엄하고 뭔가 그 뭐랄까요, 좀, 좀 포괄적이고 좀 메시지 자체가 좀 이제 범국가적이고 뭐 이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은 형사사건을 겪게 될 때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게, 이게 자기가 저지른 일이 형사사건이라는 거잖아요.
음. 와.
음.
내란범으로서의 재판을 받게 된 형사사건이고, 형사사건의 절차를 거칠 때는 그래도 법과 질서에 맞게 하는 게 좋은데 이렇게 무작진으로 하면 나 진짜 좀 억울하다.
음. 예. 음.
이런 얘기가 얼마나 메시지가 희마리가 없는 처량한 메시지예요, 이게. 아, 정말, 아니, 반란을 일으키고 패배를 했으면 장엄한 맛이라도 있어야지.
아.
저는 뭐 죽으러 갑니다라든지 뭔가 뭐 달게 받겠습니다라든지 뭐 그런 맛이 있어야지.
음.
아, 형사사건을 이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어, 이러고 있으면 뭐야 이게. 그 중요한 포인트였던 게 석동현을 비롯해서 이제 변호인단 쪽에서는 계속 우리가 아, 출석하기로 한 것이다.
음.
자진 출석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페이스북에 글도 쓰고 그렇게 협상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공수처에서 그걸 이제 안 받아줬습니다.
음.
그래서 공수처에서 어, 최종적으로 기자단에 공지를 한 것도 열 시 삼십삼 분부로 체포영장 집행이 이루어졌다라고 강조를 한 이유가 출석을 하게 되면
음. 음.
음.
출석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인신구속을 할 수 있는 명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가겠다고 하면 보내줘야 됩니다.
음.
출석을 하게 되면.
예.
근데 이제 체포를 하게 되면 사십팔 시간 동안 인신구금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오늘 밤에는 이제 서울구치소에 가서 자게 될 텐데,
음.
음흠.
아, 그러고 나면 아마 그 사이에 사전구속영장을 청구를 해가지고 인신구속을 이제 본격화를 할 거다.
네, 공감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은 헌재에 시간을 끌기 위해 지 부하를 팔아먹었습니다. 이러면 김용현이 가만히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여러 법 기술을 동원해 어떻게든 헌재 심리를 늦추려고 자범처럼 행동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을 끌면 뭐가 달라질까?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기각되거나 윤석열이 내란 혐의에서 벗어날 가능성은 영 퍼센트에 수렴한다는 게 법조계 중론입니다. 그는 결국 파면될 것이고 감옥에 갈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는 대체 왜 이렇게 요란 법석을 떨며 윤석열을 감싸고 도는 걸까? 국민의힘은 오늘도 윤석열 체포영장을 저지하겠다며 용산에 도열했습니다. 최근 국민의힘 지지율이 계엄 전으로 복귀하고 민주당과 오차범위 내 접전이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이들을 더 고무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총선 참패 전에도 여론조사는 그랬습니다. 극우 지지층에 기대서 갈 수 있는 최대치가 이 정도란 겁니다. 또한 이런 부분은 윤두창도 마찬가지인데 조금 느낌이 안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헌재에 불복하려는 움직임입니다. 특히 전날 윤두창 변호인 측은 정계선 헌법재판관에 기피 신청을 냈는데 정 재판관이 판사 연구 모임인 우리법 연구회 회장을 지내는 등 진보적 성향이라 공정한 심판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윤 측은 또 헌재가 변론 기일을 일괄 지정하고 국회 회의록 등을 증거로 채택한 것도 불공정한 재판 진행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주장은 법리적 근거가 약해 헌재가 받아들이지 않을 거라는 사실은 법조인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었고 실제 기각했지만 그럼에도 윤이 이런 전략을 쓰는 것은 어떻게든 재판을 지연시키겠다는 의도로 보여집니다. 탄핵 심판 시간 끌기로 지지자들을 결집시켜 헌재를 압박하겠다는 의도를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체포 뒤 바로 구속시켜서 더 비참한 모습을 보이도록 만들어 힘의 균형이 무너졌다 라는 것을 이직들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오늘 이후로는 우리 지지자분들께서 푹 주무시길 간절하게 기원하며 언아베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